지금부터 실제 있었던 감동적인 사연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영국 비비씨에서 도시 공간과 인간의 삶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 중인 피디 엘리자 로웰은 처음으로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세계 곳곳의 도시들을 촬영하며 다양한 문화와 공간 활용을 분석해왔지만 한국의 수도 서울은 처음이었습니다. 도착한 첫날 일정을 마친 후 늦은 밤 숙소에 돌아오던 중 그녀는 택시기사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서울의 밤 풍경을 촬영하고 싶은데 혹시 좋은 장소가 있을까요? 기사님은 환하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한강이요. 지금 가도 괜찮아요. 그렇게 엘리자는 밤 구 시 반 반포 한강공원에 도착하게 됩니다. 택시 문을 열고 내리는 순간 그녀는 본능적으로 가방에서 카메라를 꺼내 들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잔잔한 강물 옆으로 가족, 연인, 친구들, 그리고 혼자 있는 사람들이 가득했고 아이들은 뛰어놀고 있었으며 돗자리를 깔고 앉은 사람들이 김밥과 치킨을 나눠 먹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멍하니 그 장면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천천히 돌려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이곳이 정말 수도 서울의 한복판인가? 밤 구 시 반 런던의 템스강 주변과는 너무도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도시의 어둠이 공포로 바뀌는 시간, 서울의 강변은 오히려 빛나고 있었습니다. 조금 더 걷던 엘리자의 귀에 익숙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치킨 왔다. 초등학생 정도로 보이는 아이가 외치며 달려가더니 정말로 오토바이를 타고 온 배달원이 한 손에 치킨 상자를 들고 공원 벤치 앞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배달을 받은 가족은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김밥과 함께 치킨을 나눠 먹으며 웃고 있었습니다. 엘리자는 당황한 표정으로 주변을 살폈습니다. 공공장소, 그것도 야간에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다는 것 자체가 그녀에겐 낯설었습니다. 영국에서는 공원 내 음주나 음식 배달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고 밤늦게는 안전 문제로 외부 활동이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가족에게 물었습니다. 여기서 배달 음식을 시켜도 괜찮은가요? 중년 남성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요, 한강에서 치킨 안 먹어봤으면 아직 서울 안 와본 거죠. 그 대답에 엘리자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공원이 아니라 시민들의 일상이 살아 숨쉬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녀는 조금 더 걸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강변을 따라 이어진 자전거 도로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형광색 조끼를 입은 사람들, 커플, 직장인, 운동복 차림의 청년들. 새벽 이 시까지도 타요. 금요일엔 더 늦게까지도요. 자전거를 정비하던 청년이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엘리자는 그 말을 들으며 다시 한번 런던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템스강 주변은 해가 지면 인적이 드물어지고 여성 혼자 있는 것은 위험하다고 여겨지는 공간. 하지만 이곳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알고 있던 도시의 밤 풍경이 얼마나 좁은 시선이었는지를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한강을 따라 걷던 엘리자는 마치 다른 세상에 들어온 듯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가족들이 평화롭게 대화하며 저녁을 나누고 아이들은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고 연인들은 잔디밭에서 돗자리를 깔고 앉아 조용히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것은 여성들이 혼자 조깅을 하거나 벤치에서 독서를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자는 무의식적으로 런던의 공원을 떠올렸습니다. 해가 지면 여성 혼자는 공원에 가지 않는 것이 암묵적인 룰처럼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선 왜 두려워하지 않죠? 라는 질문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솟구쳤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조깅을 하던 한 여성에게 다가가 조심스레 질문했습니다. 이 시간에 혼자 운동하는 것이 무섭지 않으세요? 여성은 오히려 되묻듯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왜요? 여기가 왜 무서워요? 그 순간 엘리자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두려움이라 여겨온 공간에서의 감정이 이들에게는 존재조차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씨씨티비, 순찰차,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서로를 믿는 문화가 만든 공간. 한국의 밤은 어둠이 아니라 또 다른 낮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공간에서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처음으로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느끼는 해방감과 안전함, 그것이 바로 엘리자가 지금까지 찾아 헤매던 도시의 이상향이었습니다. 조금 더 걷던 엘리자는 여러 사람들과 짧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벤치에 앉아 맥주 한 캔을 들고 바람을 맞고 있는 직장인, 요가 매트를 펴고 스트레칭을 하는 중년 여성, 조용히 이어폰을 낀 채 달리는 대학생. 각기 다른 모습이었지만 그들은 모두 이 공간을 일상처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 남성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혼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운동하는 것이 불안하진 않으세요? 그는 손에 들고 있던 물병을 내려놓으며 대답했습니다. 글쎄요, 한 번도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없네요. 그냥 매일 이렇게 운동하고 가요. 그 말이 낯설게 들린 건 엘리자뿐이었습니다. 그녀가 대화를 나눈 이들 모두가 불안이라는 단어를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듯 보였습니다. 심지어 한 여성은 혼자 텐트를 치고 노트북으로 영화를 보고 있었고 근처에서는 중학생 정도로 보이는 아이들이 자전거를 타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이 시간에 부모님은 걱정하지 않으세요?
아이는 손가락으로 멀리 조깅 중인 남성을 가리켰습니다. 아빠요. 같이 나왔어요. 각자 운동하는 거예요. 아이와 아버지가 각자의 속도로 같은 공간을 즐기는 모습은 엘리자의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안전이라는 토대 위에서만 가능한 일상의 자유. 이 낯선 밤이 주는 익숙한 평화에 그녀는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엘리자는 다음 날 새벽 일부러 알람을 맞춰 한강을 다시 찾았습니다. 런던에서 새벽에 도시공원이란 범죄나 마약 거래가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장소라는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이곳 한강의 새벽은 과연 어떨지 직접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새벽 사 시 삼십 분, 그녀가 다시 도착한 반포 한강공원은 어두운 하늘 아래에서도 생동감이 넘쳤습니다. 가로등과 간접 조명이 부드럽게 비추는 강변에는 이미 러닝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자전거를 탄 시민들이 잔잔한 도로를 조용히 질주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여성 혼자 조깅을 하는 모습이 너무도 자연스럽게 보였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녀는 숨을 고르며 벤치에 앉아 물을 마시고 있던 한 여성에게 다가갔습니다. 회계사로 일하고 있다는 지원 씨는 출근 전 한 시간 정도 러닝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엘리자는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시간에 혼자 운동하는 것이 무섭지 않으세요? 지원 씨는 고개를 갸웃하며 답했습니다. 왜요? 여기 씨씨티비도 있고 순찰도 도니까요. 그리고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녀의 말대로 주변을 둘러보니 정말로 일정 간격으로 운동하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한강의 새벽은 어둡지도 불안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요한 가운데 활기가 느껴졌고 각자의 하루를 준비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새벽의 한강은 어둠 속에서 깨어나는 서울의 또 다른 얼굴이었고 엘리자는 그 조용한 에너지 속에서 도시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새벽 공기의 차가움 속에서도 따스함을 느낀 엘리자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이 안전하고 평화로운 풍경이 어떻게 가능했는지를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녀는 다음 날 반포 한강공원에서 다시 만난 환경미화원 박영호 씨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올해로 예순다섯이 된 박 씨는 무려 이십 년 동안 한강을 청소해온 베테랑이었습니다. 아가씨, 여기가 원래부터 이렇게 예뻤던 줄 아세요? 박 씨는 그렇게 말을 꺼내며 자신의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내 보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의 한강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시커먼 물, 쓰레기 더미, 불법 판자촌이 어지럽게 자리 잡고 있었고 악취 때문에 여름이면 코를 막고도 걷기 힘들 정도였다고 했습니다. 엘리자는 사진 속 풍경과 지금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모습을 번갈아 보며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게 정말 같은 장소가 맞나요? 라는 질문에 박 씨는 배경의 남산타워를 가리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 정부의 한강 살리기 사업에 직접 참여했던 경험을 들려주었습니다. 하루 십이 시간씩 쓰레기를 치우고 뻘을 걷어내고 둔치를 만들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모두가 고생스러웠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속에는 희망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강을 살릴 수 있다는 믿음, 그게 있었어요. 엘리자는 그 말을 들으며 단순한 도시 재정비가 아니라 시민들과 노동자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한 변화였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이어 한강 사업본부를 찾아가 이천 년대 이후 이어진 한강 르네상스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김도영 과장은 수질 개선, 생태 복원, 시민 편의 시설 확충 등 종합적인 도시 재생의 흐름을 사진과 함께 보여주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인상적이었던 것은 수질 상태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는 체계와 시민 누구나 앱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투명하게 공개된 시스템이었습니다. 이제는 물에 손을 담그거나 발을 씻는 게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물고기도 육십여 종이 살고 있습니다. 과장의 설명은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런던 템스강도 도시 재생의 상징이라 불리지만 엘리자는 이곳 서울의 한강이 단순히 하천 정비를 넘어 시민 정신과 참여로 완성된 공간이라는 점에서 더 큰 울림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그날 서울이 만든 기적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었다는 결론을 조용히 메모장에 적어두었습니다. 엘리자는 박영호 씨의 이야기와 한강사업본부에서 들은 자료를 토대로 서울 시민들이 이 강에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왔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가장 인상 깊게 느꼈던 부분은 단지 행정적 조치나 기술적 시스템이 아닌 사람들의 태도였습니다. 서울의 한강은 단지 자연 공간을 되살린 것이 아니라 그 공간을 대하는 시민들의 마음가짐까지 변화시킨 공간이었습니다. 엘리자는 한강을 걷던 중 우연히 마주친 한 가족에게 다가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유모차를 끌고 산책하던 젊은 엄마 은지 씨는 한강이 자신의 우울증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육아로 너무 지쳐서 혼자 울던 날이 많았어요. 그런데 매일 한강을 걷다 보니 마음이 조금씩 편해졌어요. 그녀는 아이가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 있는 이 공간이 너무 고맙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이는 잔디밭에서 장난감을 들고 뛰어놀고 있었고 주변에서는 다른 부모들도 비슷한 모습으로 아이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엘리자는 다시금 생각했습니다. 런던의 공원에서는 아이를 이처럼 자유롭게 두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그녀는 또 다른 장면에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쓰레기를 정리하던 한 초등학생 남매가 먹고 남은 비닐과 병들을 조심스럽게 봉투에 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조용히 아이들을 격려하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만든 쓰레기는 우리가 치우는 거야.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당연하다는 듯 행동을 이어갔습니다. 이 단순한 행동 속에서 엘리자는 한강이 가진 품격의 정수를 보았습니다. 규칙은 법이 아니라 문화가 되었고 질서는 강제가 아니라 배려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완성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금도 진행 중인 사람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매일같이 이곳을 찾는 시민들의 작은 실천 속에서 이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자는 점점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한강이 특별한 이유는 그곳이 단지 아름답기 때문이 아니라 안전함이라는 기초 위에 모두의 일상이 가능해진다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밤에도 혼자 조깅하는 사람, 새벽에 텐트를 치고 음악을 듣는 사람, 중학생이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풍경은 영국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강변을 순찰하던 한강 보안관 강진수 씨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강 씨는 무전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거 하나면 충분해요. 시민들이 먼저 조용히 해주고 문제가 생기면 바로 신고하거든요. 엘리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런던에서는 공원 순찰 경찰이 방탄복을 입고 무장을 한 채 순찰을 도는 것이 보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혹시 위험한 사건이 일어난 적은 없나요? 라고 묻자 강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부분 음주로 인한 실수죠. 큰 사건은 거의 없어요. 오히려 시민들이 서로 돕는 장면이 더 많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취해 비틀거리던 한 남성이 길바닥에 쓰러지자 주변 사람들이 동시에 달려와 도와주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누구 하나 망설이지 않았고 누군가는 택시를 불렀으며 다른 이들은 물을 건네주었습니다. 이 모습은 엘리자의 가슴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공공장소에서 누군가를 돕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사회, 그런 분위기야말로 진정한 안전의 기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노숙자들에 대한 태도 역시 이곳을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아침, 해가 막 떠오르던 시간. 그녀는 조용히 한강을 걷고 있는 노년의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꾸준한 걸음으로 반포에서 한남대교까지 걷고 있다는 그는 김떡수 할아버지, 올해로 여든을 넘긴 분이었습니다. 엘리자가 조심스럽게 인사를 건네자 그는 환한 미소로 대답했습니다. 사십 년째 걷고 있어요. 비오나 눈오나 아플 때 빼곤 한 번도 안 걸은 적이 없죠. 그의 말 속에는 오랜 세월이 묻어났고 그 세월만큼이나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내랑 같이 걷던 길이에요. 지금은 혼자지만 여전히 여기 오면 아내가 옆에 있는 것 같아요. 라는 말에 엘리자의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조금 더 걸어간 엘리자는 벤치에 앉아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있는 청년을 발견했습니다.
다가가도 될지 망설이던 찰나 청년은 스스로 말을 건넸습니다. 실연당했어요. 여긴 그녀랑 처음 만난 곳이라 그는 자전거를 타다 서로 부딪힌 것을 계기로 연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삼 년을 함께한 끝에 헤어진 다음 날 다시 이곳을 찾았다는 그의 눈빛은 슬픔 속에서도 어딘가 단단해 보였습니다. 그래도 여기에 오면 위로가 돼요. 강물은 계속 흐르잖아요. 제 인생도 그렇겠죠. 엘리자는 그 말이 오랫동안 잊히지 않았습니다. 말없이 흐르는 강물처럼 사람의 감정도 그렇게 흘러가고 또 치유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낮이 되어 강변에 다시 나왔을 때 그녀는 유모차를 밀며 산책하는 젊은 엄마와 마주쳤습니다. 육아 우울증으로 힘들던 시기에 의사의 권유로 햇빛을 쬐며 걷기 시작했고 한강이야말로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운 공간이라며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여긴 아이를 자유롭게 놀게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위험하지도 않고 화장실이나 수유실도 잘 마련돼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아이는 잔디밭 위에서 해맑게 뛰어다니고 있었고 그녀의 표정에서도 안정과 평온이 묻어났습니다. 이처럼 한강은 각자 다른 사연을 지닌 사람들이 공존하는 공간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겐 치유의 공간, 누군가에겐 추억의 장소, 또 누군가에겐 새 삶의 시작점이 되는 곳. 엘리자는 깨달았습니다. 이 강은 단지 물이 흐르는 자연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과 감정을 품고 흘러가는 거대한 삶의 터전이라는 것을. 그날 이후 그녀는 한강을 더 이상 단순한 도시공원이 아니라 도시의 마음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자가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을 앞두고 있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팔 일 아침부터 하늘이 잔뜩 흐려 있었습니다. 오후가 되자 굵은 빗줄기가 쏟아졌고 호텔 창밖의 풍경은 흐릿하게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창문 너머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오늘 한강은 텅 비어 있겠지. 그러나 이상하게도 마음 한켠이 계속해서 그녀를 밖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녀는 우비를 챙겨 입고 다시 한번 한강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한 한강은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 비가 퍼붓는 가운데서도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었고 자전거를 타는 동호회까지 마주쳤습니다. 비 오는 날 라이딩이 최고예요. 라며 환하게 웃던 오십 대 남성의 모습은 비와 함께 어우러져 그 자체로 생동감이 넘쳤습니다. 젖은 머리칼과 옷자락 하지만 누구 하나 불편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빗물과 함께 도시와 교감하는 듯한 표정들이었습니다. 엘리자는 한 대학생이 비를 맞으며 그림을 그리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하린이었고 미대생이었습니다.
비 오는 한강이 제일 예뻐요. 물안개도 피고 색감이 다르거든요. 그녀는 번진 수채화 그림을 보여주며 이건 실패가 아니라 자연이 만든 표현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엘리자는 묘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비는 그치지 않았지만 한강은 여전히 질서 있고 편안한 공간이었습니다. 바닥에는 물이 고이지 않았고 곳곳에 설치된 배수 시스템이 제 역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공원관리소 직원은 지금 수위는 평소보다 일 엠 정도 높지만 팔 엠까지는 안전합니다. 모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라며 태블릿을 들어보였습니다. 각 구간의 수위, 배수량, 유입량 등이 정밀하게 표시된 화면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 시민의 신뢰를 설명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강변을 걸었습니다. 어느새 비가 잦아들고 하늘 사이로 빛이 스며들며 커다란 무지개가 떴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나와 그 아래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었고 아이들은 물웅덩이를 뛰어넘으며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불과 한 시간 전까지 폭우가 내렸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회복된 풍경에 엘리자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이 만든 회복력인가요? 아니면 사람들이 만든 회복인가요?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곧 답을 찾았습니다. 두 가지가 함께 만들어낸 도시의 품격. 그날 한강은 비에 젖어 있었지만 오히려 더 깊은 아름다움과 의미를 품고 있었습니다. 자연과 인간이 충돌하지 않고 공존하는 방식, 불편함을 감수하는 대신 감동을 얻는 방식. 그것이 엘리자가 이 도시에서 배운 가장 크고 값진 교훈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아침, 엘리자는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향하며 한강대교 위에서 마지막으로 강을 바라보았습니다. 햇살이 강물 위에 부서지듯 반짝였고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짧은 체류였지만 그녀의 마음에는 수많은 얼굴과 이야기, 그리고 도시의 일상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한강은 특별하지 않아서 특별하다. 다큐멘터리 마지막 자막에 넣기로 한 문장이었습니다. 뉴욕의 센트럴파크처럼 웅장하거나 런던의 하이드파크처럼 고풍스럽지 않지만 이곳엔 누군가의 기억이 있고 수많은 삶의 흐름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귀국 후 비비씨에서 다큐멘터리를 방영했습니다. The River of Life Seoul's Urban Miracle이라는 제목으로 소개된 영상은 방영 일주일 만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이게 정말 현실이냐는 댓글을 남겼고 특히 혼자 야간에 텐트를 치고 한강을 즐기는 여성의 모습은 해외 시청자들에게 깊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런 나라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우리 아이도 저런 곳에서 자라게 하고 싶다 같은 메시지가 수백 개씩 쏟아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시카고에 사는 한 어머니가 보낸 메일은 엘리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열 살 딸이 있는데 단 한 번도 집 앞 공원에 혼자 나가게 한 적이 없습니다. 너무 위험하니까요. 그 아이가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나라에서 살고 싶어요. 그 문장은 그녀가 한강에서 느낀 모든 감정을 집약해주는 말이었습니다. 안전하다는 것. 그것은 단지 범죄가 없는 상태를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혼자서 텐트를 칠 수 있고 새벽에도 조깅을 할 수 있으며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놀고 노인들이 평온하게 산책할 수 있는 공간. 그것이 바로 엘리자가 발견한 한강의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엘리자는 다시 서울을 방문할 계획을 세우며 다짐했습니다. 다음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는 봄에 한강을 담고 싶다고. 비가 와도 해가 져도 계절이 바뀌어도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는 한강처럼 그녀도 누군가에게 그런 기록자가 되기를 바라며 긴 여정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